작은 소수끼리 곱하는 겁니다. 0.7 곱하기 0.4 두 가지로 풀 수가 있는데요. 야, 이렇게 자세히 잘 나와 있는데 못 풀 이유가 없겠는데 우리 초등학교?
재정이는 못 푼대요.
<laughs>
하윤이가 못 푸는 건데.
자, 첫 번째 분수로 10분의 7, 10분의 4 이렇게 되잖아요. 소수로 분수로 고치면요. 그래서 뭐야? 100분의
0.28?
28이 되는 겁니다. 28. 그래서 0.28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의미를 여러분이 알까 모르겠네. 여긴 안 나와 있구나. 자, 이거는 10개 중에 7개를 잡고 곱하기 10개 중에 4개를 하면 100개 중에 28개가 된다. 이런 뜻이거든요. 이걸 표를 그릴 수가 없구나. 표를 그려드리면 좋은데 한번 그래도 해보겠습니다. 좀 의미는 없어요. 그렇지만 그래도 좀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얘 10개로 나눕니다. 못 나눴죠?
네.
10개로 나눠요. 이쪽은 좀 짧게. 그럼 여기는 2칸, 여기는 3칸. 잘 나눕니다. 지금 장난 아니에요.
네.
<laughs> 자, 또 반을 나눠요. 그리고 위에는 2칸, 3칸. 잘 나누지?
네.
그래, 고맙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내가 전체를 모두 몇 칸을 만든 것 같아?
거미줄이요.
예, 몇 칸을 만들었을까?
하윤이가 모른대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세 개 안 보여.
아니, 100칸 만들었어. 됐어. 100칸 만들었는데 10개 중에 7개를 해보래.
네.
어? 그러면 이만큼이야. 괜찮지? 10개 중에 4개를 하래? 아무도 안 들어? 이렇게까지 했어.
네.
그럼 걔네들을 곱하잖아? 그럼 이만큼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네.
아무도 관심이 없죠?
아니요.
아니요.
진짜?
네.
고맙다. 역시 재정이밖에 없어. 얘가 지금 10분의 7이야. 0.7. 얘는 0.4.
10분의
두 개를 곱했더니 100개 중에서 몇 개가 됐다?
0.28.
네, 28개가 됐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해하시죠? 근데 뭐 그냥 그림상으로는 그렇고 대체로 누가 이렇게 푸냐 이거를.
네.
7, 4를 떠올립니다. 얘 한 칸 땡겼고 얘 한 칸 땡겼어 얘들아. 그럼 모두 몇 칸 땡겨야 되니?
두 칸.
두 칸 땡겨. 안해 우리 하윤이 잘하네. 여기 한 칸, 여기 한 칸 땡겼으면요. 여기는 두 칸 땡겨주셔야 돼요. 합으로 구하시는 거예요. 합으로. 개수를 합하는 거야. 하나, 둘.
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전부 다 두 칸이 당겨졌기 때문에 답을 두 칸을 당겨가지고 여기다 점을 찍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0.28이다. 이렇게 보통 계산 많이 할 텐데 기하학적으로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. 여기서요. 소금물 1리터를 풀면은 그 안에 0.07kg 소금이 들어있대요. 자, 그럼 똑같은 소금을 0.8리터에는 몇 킬로그램의 소금이 있습니까? 라고 했는데 여기선 얘들아 얘보단 양이 많겠어 적겠어?
많아요.
얘는 1리터고 얘는 0.8리터야.
적어요. 적어요.
좀 작은 수가 답이 나와야 되는 게 맞긴 맞지?
네.
그럼 잘 봐. 여기서 1리터를 펐을 때 0.07kg이 소금이 나왔어. 내가 2리터 펐어. 두 번. 푹푹 펐어. 그럼 얼마가 되죠? 2리터 풀면은 거기에 소금이 얼마큼 들었어요?
두,
0.07이 두 배로 되겠죠?
두 배요.
이렇게 들어갑니다. 내가 3리터 펐어요. 3리터. 그러면은 그 안에 소금이 얼만큼 들었어? 까불지 말고.
곱하기 3.
네. 0.07을 3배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잘 봐. 여기가 2가 되면은 곱하기 2를 하고요. 3이 되면은 곱하기 3을 하는 거야.
3.
그런데 지금은 0.8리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0.8리터를 만약에 펐다고 하면은 식이 어떻게 될까요?
0.07 곱하기 0.8.
그렇지. 0.8배가 되는 겁니다. 똑같이. 여기가 0.8이면은 0.8 곱해주시는 거예요.
네.
아까 2리터일 때 2배하고 3리터일 때 3배 했던 것처럼 0.8리터는 0.8배가 됐기 때문에 0.8을 곱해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 7 곱하기 8이 얼마예요?
56.
56.
56인데 소수점이 총 몇 칸? 하나, 둘, 세 칸 이동됐죠?
3칸. 세. 네.
그래서 하나, 둘, 셋 이동하시면 되는 거라서 네, 0.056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
0.056. 네.
네.